자, 쳐다보세요. 남자 6명, 여자 4명 중에서 4명의 위원을 뽑으려고 할 때 라고 그랬죠. 자, 위원은 막 정위원, 부위원이 있어요? 그런 거 없죠? 그냥 청소당번이랑 같은 개념이죠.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자, 남자 둘, 여자 둘을 뽑으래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남자 6명 중에서 2명을 고른다. 이렇게 우리가 식으로 적으면 됩니다. 그렇죠? 남자 2명을 방금 뽑았죠? 그 다음 여자는? 여자 4명 중에서 또 2명을 골라내면 돼요. 됩니까? 그냥 식이 이렇게 적힐 뿐입니다. 알겠죠? 그럼 계산만 해봅시다. 이거 연습한 대로 6C이면 6 곱하기 5가 적히고 2 곱하기 1이 이렇게 적히죠? 됩니까? 얘는 4 곱하기 3이 적히고요. 2 곱하기 1이 적혀요. 돼요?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이거 약분되고요. 그러면은 6, 5, 30에 3 곱하면 정답이 얼마? 90. 90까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답 맞아? 다음. 특정한 두 명이 포함되도록 뽑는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죠. 얘들아, 특정한 두 명을 뽑아야 되는 거지, 무조건. 그럼 그 얘기 뭐예요? 이미 얘들이 뽑혀 있다라는 거지, 위원으로. 그럼 난 뭐 하면 돼요? 이건 남녀 신경 쓸 필요가 없죠. 그냥 10명 대상으로 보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나머지 8명 중에서 몇 명 더 뽑으면 돼? 어? 2명 더 뽑으면 되죠? 그럼 내가 식으로 뭐라고 적어요? 8C 2 적으면 그냥 끝이에요. 맞아? 8명 중에 2명 뽑으면 된다니까? 순서 없이. 청소 당번 뽑듯이. 그럼 뭐라고 적어요? 8 곱하기 7이 적히고요. 2 곱하기 1이 적혀서 정답이 28이 나오는 거죠. 됩니까? 또 해봅시다. 여자가 적어도 한 명은 포함되도록 뽑아봐 라는 거죠. 이거는 또 적어도 나왔지. 우리 또 복습합시다. 적어도가 등장을 하면 전체 경우의 수에서 뭐만 빼내면 될까? 여자가 한 명도 안 뽑힌 케이스만 빼내면 정답이겠죠. 이거 설명한 적 있죠? 얘들아, 듣고 있는 거 맞아요? 집중하고 있어요? 좀 눈에 생기를 띄워주세요. 알겠니? 눈에 생기를 띄워주세요. 봐봐요. 자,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당연히 뭐라고 적어요? 10C2. 아, 왜, 미안해. 10C 4. 10명 중에서 4명의 위원을 그냥 뽑는 중이니까. 그쵸? 전체에서 뭘 빼내면 돼? 남자만 4명이 다 뽑힌 경우를 제거하면 되겠죠. 그 경우의 수는 6명 중에서 그냥 싹 다 남자가 뽑힌 케이스를 빼내면 이게 정답이겠네. 이거 계산만 하면 됩니다. 계산 생략. 계산 직접 해보세요. 계산하면 정답이 195가 나온대요. 넘어갑시다.